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clears throat> 이 장 일 절에는 기도의 여러 모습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이렇게 기도의 여러 모습이 나오는데 감사까지도 여기서는 기도의 한 형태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장 일 절에 이 여러 기도의 모습들을 나열한 것은 기도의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떻게 기능이 다른가 하는 기도를 설명하려고 도입한 것은 아닙니다. 이 장 일 절은 여러분 가지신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듯이 그러므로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내용을 아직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새롭게 주제를 바꾼 것이 아니고 앞에 얘기를 그냥 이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얘기가 뭐냐 하면 복음이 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른 교훈이라고 표현이 됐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십 절, 일 장 십 절에 가셔서 어, 음행하는 자며 남색하는 자며 사람을 탈취하는 자며 거짓말하는 자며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리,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라. 그러니까 경, 경계의 목적, 경계의 대상이 뭐냐 할 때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른 교훈은 어, 지난번에 이 구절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어, 의학적인 용어라 그랬습니다. 건강한 교훈. 그러니까 복음이란 성도를 신앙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맞다 틀리다라는 분별과 그 진리의 적당한 이해를 가져야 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맞다 틀리다를 심판하고 그것을 가지고 싸우고 하는 일이 긍정적인 목표가 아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일 장 삼 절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내가 마게다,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다른 교훈은 그때도 우리 확인했다시피 이단적 어, 그 다른 교훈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와 전혀 다른 어, 내용을 주장하는 자들이 아니라 같은 내용을 얘기하면서 어, 복음과 기독교의 믿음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건강하게 가는 대로 써먹지 못하고 그 후에 나오는 것 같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창념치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그러니까 말다툼만 일어나고 분쟁만 일어나는, 어, 유익을 끼치지 못하는 식으로 잘못 가는 일을 지금 이 디모데서에서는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너희가 어떤 기도를 하든지 하는 셈이 된 겁니다. 이 장 일 절의 이 모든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말하자면 너희가 누구를 위하여 기도를 하든지 자기의 간절한 소원이 있든지, 오늘 우리 기도 같이 들은 대로 말하자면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하든지 개인을 위한 기도를 하든지 하다못해 성가대를 위한 기도를 하든지 꼭 해야 됩니다. 수요일은. <laughs> 그나마 기도라도 없으면 <laughs> 이제 뭐가 될지 모르니까 <laughs> 이제 이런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말하자면 싸우는 기도, 이렇게 분열을 일으키는 기도로 가지 말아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신앙 행위라는 것은 세우고 돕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싸매고 유익해 하기 위한 것으로 사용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디까지로 이렇게 그 폭이 넓어지냐면 이 절에 있는 바와 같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여기까지 이어집니다. 언뜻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신앙생활 편하게 하려고 평화로운 좋은 환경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은 우리에게 목숨을 건 충성을 요구하고 있어서 죽도록 충성하라 라는 것이 기독교인들에게는 기본으로 갖고 있는 신앙적인 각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는 이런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그러니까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군사적, 교육적 모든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가지고 우리 신앙생활 편하게 하자, 이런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이렇게 무슨 신앙적인 일을 하든지 간에 복음의 정당한 목표에 발을 맞춰라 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이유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기도를 해라 하는 대로 확장이 됐냐 하면 디모데전서 육 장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경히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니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우선 예를 들자면 당시 이 로마, 로마라는 나라에는 이 자유인보다 노예가 더 많았습니다. 왜 노예가 더 많았느냐 하면 로마가 계속 확장되고 다른 나라들을 쳐서 정복하면 거기 그 포로된 자들이 또는 그 나라 거민들이 전부 이 나라의 노예로 잡혀와서 로마 시내 자체에 자유인보다 그 노예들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그 초대교회에 이제 예수를 믿고 나서 보니까 주인이나 종이나 믿음 안에서 하나이라 하는 평등 사상이 생겨났을 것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 자체가 그것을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인이고 종이지만 믿음 안에서는, 안에서는 우리가 하나다라는 것을 현실 속에서도 어, 그렇게 이제 말하자면 요구하고 그 욕심을 부리는 일들에 대하여 어, 사도 바울이 지금 제동을 걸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서는 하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사회의 질서가 그렇지 않으니까 너희가 가진 믿음 안에서의 이해들로 세상 질서와 싸워가지고 믿음의 본질이 아닌 데서 기독교가 욕을 먹게 하지 마라 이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그, <clears throat> 그 열심 있게 전도하는 사람들을 요즘도 서울 시내에서 봅니다. 어, 예전에 제가 저쪽 어, 어, 충무로에 살 때는 그 제일 유명했던 사람이 미도파 맞은편 코스모스 백화점 앞에서 전도하는 분이었습니다. 아주 열심히 있게 전도를 했습니다. 요즘도 어, 어, 간혹 만나고 전철에서도 어, 간혹 만납니다. 그럼 전철 같은 데는 출퇴근 시간은 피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뭐 방해가 되니까요. 그 당사자들은 그때가 대목, 대목인데 그때를 피하면 무슨 장사가 되는가? 이제 또 그런 말을 해서 그것도 일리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권했죠. 천장으로 지나가라 그러면 음, 서로 부딪히지 않는가?
기도해보겠노라고 그러고 헤어졌습니다. 내가 옳은 일을 한다는 것 때문에 세상이, 이제 우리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이 세상이라는 건 심판으로 끝난다 그러고, 심판으로 끝난다는 말은 기독교가 이 세상 속에서 세계를 점점 복음화해서 여기서 천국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은 끝까지 거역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벌을 받는 자리로 가고야 말 것이며, 그 속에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가 이 악한 세상이 가지는 죄와는 타협이 될 수 없지만, 그것이 아닌 말하자면 상식이고 질서고 그때의 정서와 싸워 가지고 기독교가 가장 그 본질적인 내용에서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훨씬 다른 포장에서 싸움이 벌어져 갖고 손해를 보지는 마라 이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이, 이 종들 보고 너희 사회 질서에 순응해라. 순응해라. 우리가 속으로는 이 주인이나 나나 같지만 지금 이 사회 질서 속에서는 내가 종이고 종노릇 한다고 해서 예수 믿는데 손해보거나 방해받을 것 하나도 없으니까 그것 지켜내라 이거죠. 이런 일들이 말하자면 아까 우리 본문에서 본 바와 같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사실은 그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을 예수 믿게 해주십시오는 사실은 매우 어, 뭐라 그래야 됩니까? 매우 믿음은 좋으나 아, 아, 매우 당돌한 것이고 아, 분수에 넘어간, 분수를 넘어간 기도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나라가 예수 믿는데 그 좋은 환경이 되게 해주십시오는 우리가 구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환경 속에 있다고 해서 꼭 신앙에 도움을 받거나 나쁜 환경에 있다고 해서 꼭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만이 정하십니다. 우리가 물론 믿는 사람이 이 나라 대통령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틀린 것이거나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확장해서 믿음으로 모든 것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대로 가는 의미에서 이 나라 대통령을 예수 믿게 해주십시오, 단군 신상을 다 모가지 떼주십시오는 그건 우리가 하는 기도, 그러니까 신자들의 에, 이 세상을 사는 자로서의 상식과 분별이 모자라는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편하자고 어, 어, 높은 사람을 위해 기도하자는 것도 아니고 어, 이 세상을 다 복음화 시켜달라고 어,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그들도 내가 얻은 이 구원을 받아야 할 대상이다 라는 차원에서 기도합니다. 그렇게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적으로 보거나 방해꾼으로 보지 않고 내가 은혜를 입었듯이 이 사람들도 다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해야 되고, 그렇게 기도하는 자세면 그가 내 전도나 내 구, 신앙의 내용들에 아직 공감하고 있지 않을지라도 다른 문제로, 믿음의 본질이 아닌 문제로 그들, 그들, 그들과 어, 적대하거나 다투거나 싸움거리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뜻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감기 때문에 아파 죽겠는데 이게 골치 아픈 내용이 됐습니다. <laughs> 아, 그 쓸데없는 소리 관두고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으로 가보십시다. 아프면 쓸데없는 생각이 많이 납니다. <clears throat> 아, 삼백삼십이 페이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구 절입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거, 이것만 이렇게 읽어갖고는 무슨 얘기인지 척, 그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앞에 삼 장 육 절부터 좀 더 보죠. 어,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입니다. 후서 삼 장에 가시면 <clears throat> 육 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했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 이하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육 절 이하의 이 내용은 데살로니가 교회 내에 이런 폐단이 있었습니다. 신앙이 좋아서, 사랑이 넘쳐서, 사랑이 넘쳐서 아무에게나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말하자면 짐을 지우는 것입니다. 아무 집에나 아, 형제여 사랑합니다 하고 쳐들어가서 밥 얻어 먹고 나오고 어, 용돈 얻어 갖고 나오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뭐 늘 있는 일들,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어떤 그 감격과 또는 고백들의 완전한 상태를 미리 땡겨다 쓰는 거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한 형제라는 이름으로, 아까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 예를 든 것은 종이 상전과 한 형제다. 사실이지만 세상 질서를 지켜야 됐었다라고 디모데가 얘기하듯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에서 나오는 이 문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누구에게, 누구에게든지 누가 되지 마라. 네 먹을 건 네가 벌어 먹어라. 이겁니다. 아니, 벌어먹는 얘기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 아, 남의 집 부부, 자식 문제에 대해서 옆에서, 옆에서 뭐라고 정답 침찌르지 마세요. 같이 살지 않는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어? 문옥희 집사님 돌아오셨어요. 저보고 계속 밴쿠버를 가자는 거예요. 나 이거 세상에 미칠려고 그러세요. 놔두라니까 나 여기서 이 공해 먹고 여기서 살겠다는데 거기 가면 병 다 고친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요. 이게 신앙이 아니라고. 나 그냥 서울에서 살다 서울에서 뒤집게. 예를 든 거예요. 조크예요. 문옥희 집사 너 죽었다 그러지 말라고요. 이 이름까지 나왔으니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해하시겠어요? 예를 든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해요. 왜 이렇게 이렇게 안 해? 그렇게 했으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겠어요? 어? 십자가 흔들었지. 흔들면 따블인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니까. 말을 못 알아듣는다니까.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다 뭐냐면 이 데살로니가 이 전후서에 등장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나 아까 디모데 전서에서 얘기하는 이 사람들 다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더 열심히 있고 더 깊은 사람들이에요. 뭘 놓친다고요? 더 큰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놓쳐요. 더 큰 하나님의 통치 질서라는 건 뭐냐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역사도 하나님이 통치하세요. 이 모든 통치를, 전체 통치를 일반 은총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일반 은총, 일반 질서 속에는 뭐가 있냐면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고 상식이 있고 질서가 있고 그리고 교양이 있어요. 그것들을 지켜줘야 돼요. 아랫사람은 윗사람한테 한 수 접어야 돼요. 그리고 당사자가 아닌 훈수꾼은, 훈수는 그 판에 들어가면 안 돼요. 뭐 하긴 훈수는 뺨 맞으면서 한다 그러긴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정답이라고 해서 쏟아놓으면 그게 최선이 아닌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언제나 그렇지만 싸움은 본질에, 본질로 싸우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끝에 가면 전부, 전 뭐 우리나라밖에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의 싸움은 전부 끝에 이거죠. 너 왜 반말해? 너 몇 살이야? 이, 일로 가죠, 다. 다. 응? 네가 먼저 때렸잖아. 이거예요. 네가 먼저 때려. 네가 먼저 고함 질렀잖아. 그러지 말고 본질로 간 싸움 외의 거는 그러니까 싸움거리가 되지 말게 하라고요. 어? 싸움거리가 되지 않게 하라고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것이 왜 또 더 두드러지게 이런 현상이 생겼느냐 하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종말이 임박했다고 믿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우리, 우리도 구십팔 년 시월 이십팔 일 몇 시였어요? 그런 건 외울 필요 없다니까요. 그 구십팔 년은 이미 지나갔으니까 이천팔 년 시월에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열심히 일하겠어요? 이 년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있는 거 이 년 동안 다 쓸 틈이 없는데. 그런 이유들 때문에 여기는 말하자면 세상적인 질서나 세상적인 상식이나 교양 같은 것들이 무너지는, 무엇 때문에? 이제 내세적이고 종말적이고 완성된 신앙의 그 기다리는 복된 상태를 미리 땡겨다 쓰려는 그런 그 부작용이 있었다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보는 본문에 등장하는 바와 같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이 얘기는 전혀 다 정당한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하여 성도들에게 하는 경계인 것입니다. 쓸데없는 것으로 그, 그 뭐라 그래요?
필요 없는 것으로 어, 소모되고 어, 그 힘이 빠지는 일일랑 만들지 마라 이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것이 목적이라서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것 같이 어떻게 하라 그래요? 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입니다. 모든 사람. 뒤에 이제 다음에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 뒤에 뭐 이렇게 나오죠. 삼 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내용을 지키고 그것이 다른 것으로 싸움이 되지 않게, 본질이 왜곡되거나 본질이 오도되지 않도록, 다른 문제에서는 흠이 되지 않도록 신경 써야 된다고 성경이 가르칩니다. 믿음이 좋으니까, 헌신했으니까, 열정이 뛰어나서라는 이름으로 무례하거나 무질서해지거나 분수를 넘거나 하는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하나만을 위하여 다른 모든 사람들을 그 폐를 끼치지 말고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커가야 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으로서의 정당한 분별과 책임 있는, 책임 있는 그 삶을 성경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아마 그렇게 극단적인 표현을 썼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남편이 교회 가는 걸 싫어하거든 오지 말라 그랬었죠. 음. 어, 남편이 반대하는 걸 당신은 사탄이야 이렇게 하는 거는 바보입니다. 왜 바보죠? 사탄 보고 사탄이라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 사탄은 회개하지 않지만 남편은 잠시 동안 그렇게 그 역할을 하다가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교회를 나오는 것이 신앙의 유일한 유일한 실천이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내용은 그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가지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형편이 교회를 나오기 힘들면 안 나오신다고 해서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이런 어떤 어, 뭐라 그럴까요? 음, 획일화된 그 실천을 요구하는 것, 형태상으로 기독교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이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 다 내용을 지키는 데는 오히려 손해가 된다라고 성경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잘 이해하셔서 여러분의 처지에 맞는 핑계거리로 삼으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어떤 일들, 여러분이 주일날 직장에 아니 갈 수 없는 직장을 다니고 계시면 주일을 지킬 수 있는 직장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고, 기도하는 동안은 그 직장을 나가셔야 됩니다. 그 뭐 할복하는 마음으로 굶어 죽으면 죽었지 난 안 나가. 좋은 믿음입니다. 좋은 믿음이고 지혜롭지 못한 믿음입니다. 아, 그 여기까지 합시다. 아, 더 하면 훨씬 더 오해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의 처지를 아시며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뿐 아니라 세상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더 깊고 더 높고 더 크고 더 깊은 분별과 저들을 인도하기 위한 더 조심하는 자세와 책임을 우리에게 지우고 있습니다. 이 짐 지는 것이 우리에게는 짐이 아니고 사실은 특권일 것입니다. 우리의 마땅한 하나님의 자녀된 그 건강함, 그 아름다움, 그 더 나은 생각들로 세상 사람들 앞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다른 것이 상식과 교양과 분별과 질서 속에서 더, 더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